머리숱이 많고 옆머리가 많이 뜨는 머리 애즈펌 해볼게요. 멋진 두상을 만들기 위해 옆머리는 슬림하고 정수리는 볼륨을 살려줍니다. 남자 머리는 모질과 두상을 잘 파악해서 디테일한 디자인이 필수. 모발숱이 많고 옆머리가 많이 뜨죠? 남자 가르마 애즈펌을 하기에 정수리 머리 길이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트림을 해줄게요. 뒷머리도 조금만 트림을 해줍니다. 관자놀이 섹션을 타고 헤어라인을 깔끔하게 컷을 해줍니다. 옆머리는 사십오 도 각도로 층을 주고요. 깔끔한 헤어라인이 포인트예요. 그 뒷부분은 버티컬 섹션으로 자연스럽게 연결. 정수리 부분과 관자놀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세요. Nape back point 오 센티미터 및 버티컬 섹션으로 컷을 하고 모발숱이 많은 부분은 질감 처리가 필수예요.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undercut이 중요하고요. 두상에 맞게 컷 디자인이 감각적으로 필요합니다. 컷 헤어라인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이 포인트고 컷으로 옆머리도 슬림하게 단백질 엘피피 피피티로 클리닉으로 윤기와 탄력을, 옆머리는 슬림하게 다운펌을 해줍니다. 관자놀이 있는 부분까지 확실하게 눌러주고요. Nape back point 밑으로 다운펌을 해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잘 붙을 수 있게 파지를 올려주고요. 얼굴형에 어울리는 가르마를 타고 일자약을 도포, 건강물을 이용하고 열처리는 하지 않아요. 정수리 볼륨이 잘 살도록 그루프를 이용, 남자 가르마 애즈펌 디자인 하듯이 제일자약을 도포해야 합니다. 연화를 잘해야 아이롱펌 할 때 스타일이 멋있게 나와요. 연화는 모질에 따라 팔십 퍼센트만 보는 게 중요하고요. 습식 아이롱 십육 밀리미터로 뿌리 볼륨 살리고 한 바퀴 뿌리 수분을 다 날리면서 뜸을 줍니다. 온도는 백육십 도로 수분 백 퍼센트일 때 윤기와 탄력이 좋아요. 정수리 볼륨은 빵빵하게 계란형 얼굴형 디자인. 남자 머리 말총머리가 많아서 부스스 하는데 습식 아이롱펌을 하면 모발이 찰랑찰랑거려요. 멋진 얼굴과 모발이 다시 태어납니다.
습식 아이롱펌은 온도, 수분, 뜸, 삼박자가 잘 맞아야 하고요. 습식 아이롱펌을 하는 이유, 모발에 윤기 난다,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 유지, 그리고 유지력이 오래가요. 미용실에서 하는 스타일을 집에서도 할 수가 있어요. 국내 최초 습식 아이롱펌, 미용실에서 구십구 퍼센트 사용하는 건식 아이롱과 결과물이 완전히 달라요. 와인딩만 해도 윤기가 자르르. 여성머리도 똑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화를 통해서 가르마 애즈펌을 고정시키고 젖은 머리에서도 가르마 애즈펌이 멋있죠? 얼굴형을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습식 아이롱펌 애즈펌. 습식 아이롱펌으로 스타일을 다 잡아서 찬바람으로 말리면 끝! 바쁜 아침 툭툭 털고 나가면 끝! 습식 아이롱펌은 두상 성형펌이에요. 곱슬머리인데 윤기가 짱이죠? 곰손도 금손이 되는 습식 아이롱 애즈펌. 얼굴이 잘생겨지는 세계 최초 습식 아이롱펌이에요. 어떤 스타일을 해도 마음에 안 드셨다면 습식 아이롱펌 꼭 한번 해보세요. 새로 태어나실 겁니다. 옆머리도 다음 펌이 잘 됐죠? 촬영에 협조해주신 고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헤어스타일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